모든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어, 여러분 천국의 언어라고 혹시 아십니까? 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세 가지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고맙습니다. 마지막은 뭘까요? 사랑합니다. 잘하시네요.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천국의 언어로 인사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네, 뭐가 미안한지 모르지만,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우리가 천국에 가면 하나님 아버지께 미안한 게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천국에 가면 미안한 게 많이 또 생각이 나나 보죠. 어, 그래서 미안합니다. 또 고맙습니다. 작은 거 하나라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서 이 세 가지 언어를 천국의 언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천국에 가서 할 말을 미리 하면 내가 그 말을 하는 그곳을 하나님이 천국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일터에서도 진심을 담아서 미안한 게 있으면 내가 먼저 미안합니다. 작은 거 하나도 고맙습니다. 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여러분이 그렇게 입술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그것으로 천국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과 제 삶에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 세상에는 소중한 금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죠. 혹시 뭔지 아십니까? 금, 지금, 네, 지금, 지금은 잘 아시네요. 첫 번째는 뭐냐면 황금, 두 번째는 소금, 마지막이 지금. 어떤 남편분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감동이 돼서 아내한테 메시지를 보냈대요. 여보, 여보, 이 세상에는 소중한 금이 세 가지가 있대. 황금, 소금, 그리고 지금이래. 어떤 의미로 보냈냐면, 아, 지금이 중요하니까 우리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잘 삽시다. 그런 의미로 보냈던 거예요. 어, 남편이 그 메시지를 보내고 아내의 답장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잠시 후에 아내의 답장이 왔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그래요. 나에게 소중한 금은 지금 현금, 입금. <laughs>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지금 내 통장에 현금이 입금되는 거, 이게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웃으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사람들은 아, 내 통장에 돈이 많이 들어와야 행복한데 내가 원하는 만큼 들어오지 않아서 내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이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소유로 인해서 우리는 행복의 조건을 소유를 통한 행복을 많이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행복의 비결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에서 행복을 비결을 찾아야 될까, 그 내용을 몇 가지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뿌림을 받는다라고 할 때 십구 절에 보면 이거는 예수의 보혈, 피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또 성령의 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서 그래서 우리가 정결하게 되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그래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 자, 이러한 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한 구 년 정도 살다가요, 한국에 가니까 좋은 게 많아요. 네, 좋은 게 많은데 그 중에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 이사할 때 너무 좋습니다. 네. 미국에서 여러분 이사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짐을 다 싸야 되고 유호를 빌리든지 뭐 유피에스로 보내든지 뭐 이렇게 해서 이사를 하시잖아요. 근데 한국은요, 포장 이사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날짜를 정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짐을 다 싸줘요. 그리고 갔다가 이사 들어가는 집에 날라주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정리까지 싹 해줘요. 거기다가 청소까지 해줍니다. 네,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내가 막 노력하는 만큼 그것도 얼마든지 네, 값을 지불할 만큼 괜찮습니다. 이 포장이사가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한국에 가서 이사를 하다가 이런 경험을 했어요. 어, 약속한 날짜에 와서 청소까지 다 해주기로 하고 값을 견적을 받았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사를 하다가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그 시점을 보니까 제가 목사라는 것을 안 시점부터 이 사람들이 마음이 바뀐 거예요. 제가 목사 가운이 있고 성경책이 있고 이런 걸 보고 그분들이 이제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집이 들어가는 집이 너무 좁아서 짐을 놓을 데가 없다. 그 다음에 오후에 또 다른 약속을 잡아서 빨리 가야 된다. 그래서 청소는 못 해준다. 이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저는 약속한 만큼 이제 비용을 지불할 수밖에 없었죠. 제가 또 목사인데 거기다 대고 싸울 수도 없어서. 그래서 약속한 지불을 하고 아차 하는 생각에 혹시 짐을 다 차에서 내렸는지 확인하고 싶다고 내려갔어요. 그랬는데 문을 얼른 닫아버리더라고요. 자동차 문을.
그러면서 다 내렸다고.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이삿짐을 이렇게 챙기다가 혹시 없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전화를 하래요. 그러면 자기들이 확인을 해주겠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몇 가지 중요한 물품들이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이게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 전화를 받으시는 여직원이 확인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랬는데 팔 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물론 이사업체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대부분은 다 선량하게 정, 정당하게 양심껏 하는데 어떤 분들은 비양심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이사하다가 좋은 그릇 있으면 몰래 숨겨놨다가 그거 그냥 가져가고, 이삿짐이 많으니까 네, 모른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일들이 어, 한국에서는 종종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악한 양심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지만 희미하게나마 남아있는 것을 우리가 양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 뭔가 악한 양심을 가지고 어떤 일들을 우리가 행하게 된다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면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또 성령의 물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씻고 악한 양심으로 벗어나서 온전한 믿음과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때 하나님의 행복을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말며 굳게 잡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제 경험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천사 년도에 어, 뉴저지의 드루 대학교에 와서 석사과정을 이 년간 해서 엠티에스 과정을 마쳤고요. 이천육 년부터 어, 켄터키에 있는 Asbury Theological Seminary에서 피에이치디 선교학으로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 만에 어, proposal, 논문 proposal defense까지 다 마쳤어요. 네, 역시 아무도 안 놀라시는군요. 네. <laughs> 삼 년 만에 제가 coursework과 qualifying exam, 그 다음에 논문 proposal까지 써서 그거를 가지고 디펜스까지 마친 거예요. 그러니까 논문만 이제 쓰면 되는 그런 상황이 제가 당하게 되어, 그 임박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저는 미래를 놓고 기도를 했죠. 하나님, 제가 이제 논문만 쓰면 박사과정을 졸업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국으로 돌아가야 됩니까? 미국에 남아 있어야 됩니까?
어, 목사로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 교수로 살아야 됩니까? 이 네 가지를 놓고 기도하는데, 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박효성 감독님이 그때는 목사님이셨죠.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김 목사 잘 지내? 라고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뉴욕 롱아일랜드의 한 교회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교인들이 좀, 어, 뿔뿔이 흩어졌다. 그런데 한 무리가 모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하고 싶어 하는데, 어, 김 목사 이야기를 하네? 라고 하시면서 혹시 와서 그분들과 교회를 개척해 줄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네 가지를 놓고 기도했기 때문에 또 기도하는 가운데 이 하나님이 주시는 가라라고 하는 그런, 어, 음성으로 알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롱아일랜드에 와서 교회를 이제 개척을 했습니다. 한 열일곱 명 정도로 교인들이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제 아내가 중보기도팀을 만들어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그 이천구 년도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경제가 바닥을 칠 때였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이 잡이 없었어요. 취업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중보기도팀에서 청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잡을 원하는 잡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해에 청년들이 다 잡을 얻었어요. 삼 년 동안 어, 변호사 시험을 계속 떨어졌던 우리 성도님 자녀분 아들이 그 해에 변호사 시험을 합격을 하고, 물론 temporary이긴 하지만 어, 리먼 브라더스, 어, 거기에 이제 취업도 하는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여자 집사님은 평생 자기 남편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 예배를 드리는 어떤 남자분, 모르는 분이 저 뒤에 와서 앉아서 예배를 드렸거든요. 근데 예배 끝나고 여자 집사님이 뒤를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자기 남편이 거기 와 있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났어요. 어, 그래서 교회가 일 년 반 만에 어, 재적교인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육십오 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네, 여전히 별로 안 놀라시는데 <laughs> 죄송하지만 결산을요 그해 이십오만 불을 봤어요. 네, 조금 놀라시네요. 돈 얘기를 하니까. <laughs> 개척한 지 일 년 반 만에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는 마음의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떠나라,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 음성을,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예배를, 신년 예배 마치고 장로님과 남자 권사님 두 분을 모셔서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 저를 떠나라고 하십니다. 했더니 이제 난리가 나신 거죠. 목사님, 저희가 목사님을 섭섭하게 해드렸습니까? 뭐든지 말씀만 하시면 저희가 고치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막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이 떠나라 라고 하시는 그 음성에 순종을 해서 저는 이제 교회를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임하고 제가 이제 그 한국에서 한 분을 소개를 해서 그분이 지금도 이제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 어, 제가 이제 한국으로 바로 갈 수 없으니까 켄터키 학교로 가서 박사과정 논문을 쓰는데요. 박사 논문을 쓰는데 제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어, 다리에 종기 같은 게 나서 병원에 가서 항생제 주사를 맞았는데 그게 부작용이 나가지고요. 제 몸이 한 일 점 오 배, 거의 두 배까지 이렇게 다 퉁퉁 부었습니다. 붓기가 빠지면서 후각을 잃어버렸고요. 그 다음에 다리에서 핏줄이 터지는, 한국에서는 그걸 자반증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합병증이 생기면 이제 그 핏줄이 터지다 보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직면을 했습니다. 어찌저찌 해서 저는 이제 논문은 다 마쳤고요. 어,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는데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도 병명도 정확히 모르고 치료법도 없고 그냥 그 여러 가지 약만 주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 사람이 이러다 죽겠구나라고 정말 죽음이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생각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렀죠. 그런 가운데 아, 학교에서 청소년들을 위한 집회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가서 이제 저녁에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온 가족이. 어, 제 아내와 저희 아이들 둘, 초등학생이었던 남매 저희 아이들은 우리 아빠, 우리 남편 살려주세요. 고쳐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고, 저는 어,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삶의 사명을, 이 박사과정 논문을 마치는 것까지가 저의 사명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다면 이제 저를 불러가셔도 됩니다. 그러나 어, 사랑하는 제 아내, 또 저희 아이들, 저들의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저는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 모든 소망은 이제 하나님께만 둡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놀랍게도요, 제 후각이 돌아왔어요. 네. 그리고 어, 박사과정 논문을 마치고 제가 이제 바로 한국에 들어왔는데, 한국에 들어온 난 이후로 핏줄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을 회복해서 모든 일들을 이제, 어, 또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저와 비슷한, 아니 저보다 더 심한 그러한 환난과 어려움을 만난 분들도 혹시 계실, 계실 줄로 압니다.
앞을 봐도 길이 없고 옆을 봐도 돌아볼 수 없고 도, 뒤를 봐도 물러설 곳이 없는 그러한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그러한 사람은 어떠한 환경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서로 돌아봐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언제 행복하냐? 서로 돌아볼 수 있는 주변에 사람들이 있을 때, 좋은 인간관계를 가질 때 우리는 행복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제가 어느 시를 한 편 본 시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살다 보니 마음 편한 사람이 좋다라는 시입니다. 살아가다 보니 돈이 많은 사람보다 잘난 사람보다 많이 배운 사람보다 마음이 편한 사람이 좋다. 내가 살려 하니 돈이 다가 아니고 잘난 게 다가 아니고 많이 배운 게 다가 아닌 마음이 편한 게 좋다. 사람과 사람에 있어 돈보다는 마음을, 잘남보다는 겸손을, 배움보다는 깨달음을 반성할 줄 알아야 한다. 내가 너를 대함에 있어 이유가 없고 계산이 없고 조건이 없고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은 물의 한결 같으므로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 산다는 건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 마음을 소중히 할 줄 알고 너 때문이 아닌 나의 탓으로 마음의 빚을 지지 않아야 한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 맑은 정신과 밝은 눈과 깊은 마음으로 눈빛이 아닌 시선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인생을 오래 산 사람이 아마 부와 그 다음에 지식이나 학문이나 모든 것들을 아마 다 경험을 했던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인생을 살아보니 그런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 편한 사람이 너무나 좋은 것 같다. 내 주변에 돈 많은 사람보다 학문이 훌륭한 사람, 그런 사람이 많은 것보다 마음 편한 사람이 많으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늘 저희 자녀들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늘 축복할 때 그렇게 기도를 해요. 하나님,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복을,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근데 제 기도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만나는 사람에게 우리 자녀들이 또 제가 축복하는 그 사람이 그 사람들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렇게 늘 축복 기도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서로에게 좋은 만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 이민사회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교회를 중심으로 모든 관계들이 많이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때로는 안타까운 만남도 있죠. 때로는 이상한 사람도 있죠. 그러나 그 이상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네, 쇼펜하우어가, 쇼펜하우어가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뜻밖의 아주 야비하고 어이없는 일을 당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짜증내지 마라. 그냥 지식이 하나 늘었다고 생각하라. 인간의 성격을 공부해 가던 중에 고려해야 할 요소가 새로 하나 나타난 것뿐이다. 우연히 아주 특이한 광물 표본을 손에 넣은 광물학자와 같이 그러한 태도를 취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독특한 사람, 이상한 사람, 유별난 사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네, 그 사람을 바꾸려고도 하려고 하지도 마시고, 아, 별의별 사람이 다 있네, 그냥 넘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고 교회 안에서 특별히 서로에게 좋은 사람을 어, 되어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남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구구팔팔 이삼사라는 이야기 아십니까? 네. 한국에서 한때 유행했던 말이에요. 어르신들의 로망이죠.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아프고 마지막 사는 뭐죠? 죽을 사, 돌아가시는 거. 그게 어르신들의 로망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바뀐 거 아세요? 마지막에 사가 일로 바뀌었어요. 앞에는 다 똑같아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아프고 옛날엔 사였는데 일로 바뀌었어요. 일어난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백 세가 아니라 이제 백 세 이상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도 장수라고 하는 오래 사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어, 우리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정말 그냥 오래 사는 것 자체가 복인가라고 생각하면 또 우리는 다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 다 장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장수가 그냥 생명만 유지하는 장수가 아니라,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함으로 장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몸도 건강하시고 마음도 건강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장수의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래 살다 보니까 뭐냐면 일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어떤 것을 통해서 일하는 것에 보람을 느끼게 하시는 그러한 복을 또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은 제가 다 잘 개별적인 상황은 모르지만 어떤 일이든 간에 그게 돈을 받고 돈을 안 받고 그거를 떠나서 여러분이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여러분이 찾아서 많이 행함으로, 특별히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마 우리 송인규 목사님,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에게 많은 것들을 어, 하시도록 아마 격려를 하실 것 같아요. 그러시죠?
네. 근데 그게 귀찮다, 힘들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보람을 느끼시고 또 여러분의 그러한 섬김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축복의 통로로 여러분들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임스 알렌이라고 하는 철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행복은 행복 자체를 목적으로 삼을 때, 삼지 않을 때만 찾아온다. 자신의 행복이 아닌 다른 어떤 목표에 마음을 집중하는 사람만이 행복해질 수 있다. 다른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행복은 따라온다. 당신 스스로에게 행복한가를 묻게 되는 순간 행복은 사라진다. 제가 오늘 행복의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아, 나는 행복해야 돼, 행복할 거야, 그렇게 행복을 추구하면 오히려 행복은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행복해야 돼 라고 하는 행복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오늘 성경에 주신 말씀과 같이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서 온전한 믿음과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신 때, 또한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실 때, 또 주변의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며 돌보며 그렇게 사랑을 주고받으며 인생을 살아갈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해야 되는 일들을 여러분이 정성스럽게, 이거는 나의 일이 아니라 마지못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죽지 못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요 소명이고 너무나 감사한 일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이 일들을 감당하신다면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주시고 또 세상을 알지도 못하고 줄 수도 없는 그런 참된 행복을 여러분들 다 누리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모쪼록 여러분이 오늘 주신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두드려, 두드려 주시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며 다시금 믿음의 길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단지 지식으로 머무르지 않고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날마다 누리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신 주님의 뜻을 따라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가 속한 뉴욕 땅에서 복음의 향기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뉴욕 한인제일교회를 통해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시고 이민자의 삶 속에서 지치고 무너진 이들의 마음에 위로와 소망이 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송인규 담임 목사님께 갑절의 영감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정을 돌보시며 우리 목사님 기도하시는 제목마다 사역하시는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어서 모든 성도들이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우리 목사님의 기도와 이 교회의 사역을 통하여 충만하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행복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